점수 잡는 Hacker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적중 특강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어요. 1번 유형을 같이 특히 빈출, 자주 나오는 문제들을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1번 유형이 굉장히 중요하죠. 1번 유형부터 선방을 해야 2, 3, 4번이 또 잘 따라와 주기 때문에 1번 유형이 가장 간단한 듯 하면서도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주 출제되는 주제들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그 주제를 통해서 좋은 표현을 배우고 이 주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주제에도 이 똑같은 표현을 사용해서 다양한 주제를 질문을 받았을 때 내가 다 답변할 수 있게 이 한 표현으로 여러 개의 주제에 답변할 수 있게 그렇게 한번 오늘 같이 연습하고 도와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Describe how you use your smartphone for education. Explain how this is beneficial to you. Include details and examples to support your explanation. 독립형 여러분 아시다시피 example을 항상 넣어달라는 건 늘 나오는 표현이고요. 요즘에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주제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SNS를 하루도 빠짐없이 사용하는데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니면 스마트폰의 사용도가 높아졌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니면 스마트폰을 이렇게 education에 사용하는데 이게 어떻게 좋은지에 대해서 우리가 질문을 많이 받고 있어요. 이 주제가 나왔을 때 이렇게 한번 답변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내가 education의 스마트폰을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하는데 이 방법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첫 번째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죠. 이 스마트폰을 education에 사용할 때 우리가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검색만 하면 정보가 다 나오잖아요. 그 기능을 말해보고, 두 번째로는 사람들하고 소통하기가 좋아요. 공부하다 보면 궁금한 게 생길 때가 있는데 또 스마트폰을 갖고 있으니까 바로 이메일 교수님께 보내면서 여쭤볼 수가 있고, 아니면 친구한테 바로 카톡으로 물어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장점 두 개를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만들어 볼게요. 일단 시작하는 표현을 요거를 추천드릴게요. There are two ways. 한번 해볼까요? 시작. There are two ways that I use my smartphone for education and they're very beneficial to me. 요거는 화면에 있는 문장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앞부분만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서 말해주고 나머지는 전부 카피. 화면에 문장이 계속 떠 있거든요. 시험장에 가면 문제가 계속해서 화면에 보여지니까 그걸 가져다가 쓸 줄 아는 것도 능력이다. 갖고 오시면 돼요. 한 번 더 시작. There are two ways that I use my smartphone for education and they're very beneficial to me. 그 다음 첫 번째, first of all 이란 표현 추천합니다. 뭐라고요? First of all, I can get a lot of information by using my smartphone. 한 번 더 시작. I can get a lot of information by using my smartphone으로 정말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what I mean is that 시작. What I mean is that 같이 한번 소리내서 만들어 보세요. When I need to do some research, I can get all the information I need by using applications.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해서 원하는 정보를 전부 다 얻을 수가 있다. 한 번 더 시작. What I mean is that when I need to do some research, I can get all the information I need by using applications. 두 번째, also로 들어가면 좋겠죠. Also 또는 second 다 좋아요. 시작. Also, I can communicate with others very easily. 한 번 더 시작. Also, I can communicate with others very easily. Communicate 같은 긴 단어는 약간 올려주면, intonation 올려주면 더 소리가 예쁘죠. 그 다음 예를 들어 시작. For example, when I have some questions, 궁금한 게 있을 때 항상 어때요? I can always talk to my professor or friend through email or Facebook, and that's very convenient. 제가 하이라이트 해드린 키워드 위주로 기억하면 말하기가 좋아요. 한 번 더 시작. For example, when I have some questions, I can always talk to my professor or friend through email or Facebook, and that's very convenient. 그 다음 시간이 남으면 결론을 해주고 시간이 없으면 안 해도 되는데 결론 문장 시작. For these reasons, I think using my smartphone for education is very beneficial to me. 결론은 결국은 반복이거든요. 그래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만약에 시간이 남으면 해주시고 없으면 그냥 thank you 하고 마무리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지금 이렇게 많은 내용을 같이 말해봤는데 네, 다시 한번 원래 아웃라인으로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많은 문장을 우리가 지금 전체 문장으로 구성을 했어요. 근데 제가 꿀팁을 좀 드리고 싶은데 지금 우리는 오늘 스마트폰을 education에 썼을 때의 장점을 질문을 받은 거잖아요. 근데 전혀 다른 주제에 대해서 이 샘플을 쓸 수 있어요. 키워드가 첫 번째 reason이 뭐였어요? 다 같이 get a lot of information. 두 번째가 communicate with others very easily. 요거잖아요. 예, 그랬을 때 전혀 다른 주제 제가 시험에 나왔던 문제를 한번 물어볼 테니까 한번 여러분이 이 내용으로 바로 답변이 가능한지 해볼게요. 첫 번째, 온라인 쇼핑의 장점이 뭘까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전혀 다른 주제지만 온라인 쇼핑 관련이 있죠. 그래서 첫 번째 뭐에 대해서 get a lot of information about the product. 상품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쇼핑하면서 그와 관련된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 원활하니까, 소통이 원활하니까 물건을 또 쉽게 구매할 수 있다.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가능하죠, 여러분. 또 그 다음에 어떤 질문이 있을까? 사람이 발명한 것 중에 가장 좋은 invention이 뭐냐? 아니면 예를 들어 무인도에 가게 됐는데 물건 하나만 가져갈 수 있다면 뭘 가져갈래? 이런 것도 질문에 나오잖아요. 그랬을 때 뭘 가져간다? 컴퓨터를 가져가겠다. 또는 스마트폰을 가져가겠다. 왜? 첫 번째, get a lot of information about the island and communicate with others easily.
무인도에 혼자 갔을 때 외로운데 거기서 사람들과 소통이 원활해지니 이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가져가면 좋겠다. 해서 무궁무진하게 많은 주제들에 이 스마트폰 또는 컴퓨터 샘플이 적용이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전체를 외워서 저는 다양한 주제에 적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 순서대로, 키워드 순서대로 기억해주면 주제가 조금 바뀌어 나오더라도 요즘에 나오는 빈출 주제들에 적용이 가능하니 이거를 우리 무기 샘플로 한번 외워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스마트폰에 대한 샘플을 만들어 봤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이런 문제 나오면 보셨을 텐데 같이 한번 문제 읽어볼까요? 시작. Do you prefer to work spontaneously or to work according to a fixed schedule? Include details and examples in your explanation. 이 말은 항상 나오는 거고요. 예시를 넣어주면 바로 고득점이죠. 그래서 for example이 아마 우리가 꼭 할 건데 중요한 거는 키워드에 여러분 집중을 해서 오늘 주제가 무엇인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Prefer 문제네요. Spontaneously 일하는 걸 좋아하는지 즉흥적으로, 아니면 fixed schedule, 고정된 스케줄을 따라서 일을 하는 걸 좋아하는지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건데 이걸 골똘히 고민하는 게 아니라 말하기 쉬운 쪽. 딱 들었을 때 이쪽을 고르면 말하기 쉽겠다 싶은 거를 여러분이 골라주시는 걸 추천할게요. 어떤 걸 고르면 말하기가 더 쉬울까요? 네, 말하기 쉬운 쪽은 아무래도 fixed schedule. 그래서 fixed schedule 발음이 어렵죠. 그랬을 때 여러분 연음 처리해서 fix의 ed 부분을 발음을 하지 않고 그냥 fixed schedule, fixed의 d와 s, 그 다음 단어 s를 합쳐서 그냥 fixed schedule 이런 식으로 하면 발음이 편해요. 해보세요. 시작. Fixed schedule. 한 번 더. Fixed schedule. 시험에 나와도 그렇게 발음하면 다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그 정해진 스케줄을 따르면 내가 시간을 아낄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 save time도 여러분 이게 무기 sentence예요. 다른 여러 군데에다가 적용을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행을 할 때 정해진 대로 플랜한 대로 가는 걸 좋아하니 아니면은 랜덤으로 즉흥적으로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니 했을 때도 난 정해진 대로 간다. 왜냐면 그래야지 시간을 아낄 수 있다. 이렇게도 갈 수 있죠. 그 다음에 commuting 할 때 subway를 타는 걸 좋아하니 아니면 bicycle 타는 걸 좋아하니 그랬을 때도 난 subway가 좋더라. 왜냐면 save time. 막히지 않으니까 그리고 더 빠르니까 save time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save time도 진짜 다양한 주제에 넣을 수 있어요. 나는 플랜이 안 짜져 있으면 시간을 좀 낭비하는 것 같고 플랜을 미리 해놓고 고정된 스케줄을 따랐을 때 time efficient하다. 시간 효율적이다. 뭐라고 영어로? Time efficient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것도 진짜 많이 사용하는 문장인데요. Brain doesn't function well. 뭐라고요? Brain doesn't function. 아, 난 있잖아. 고정된 스케줄을 따르지 않으면 머리가 잘 안 돌아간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실래요? Brain doesn't function well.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 예를 들어 같이 막 일하다가 너 지금 좀 힘들어 보이는데 머리 돌아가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지금 function이 안 돼? Does your brain function now? 이렇게 물어보면서 Do you need some break? 할 수 있겠죠. 우리 좀 쉬었다 할까? 이렇게 물어볼 때도 쓰는 거고 아침에 나는 커피를 안 마시면 머리가 잘 안 돌아가 할 수도 있잖아요. My brain doesn't function.
Without coffee in the morning. 그래서 daily expression인데 이게 토플 1번 유형 답변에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나는 스케줄이 안 만들어져 있으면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데 스케줄이 짜여져 있으면 훨씬 productive하다. 왜냐면 내가 집중이 훨씬 잘 돼. Easier to focus이기 때문에 집중이 잘 된다. 그렇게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단어를 알기 쉬운 단어, 나도 말하기 쉽고 알아듣기 쉬운 단어를 사용하는 게 또 고득점 비법이에요. 왜냐면 실제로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고득점 비법이라는 글에 보면 ETS 측에서 알기 쉽게 풀어 설명해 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려운 말을 우리가 써야 된다라는 고정관념 이런 걸 좀 갖고 있는데 시험이니까 이런 간단한 주제를 던져줬는데 45초 만에 답변을 하면서 굳이 어려운 단어를 넣을 필요 없다는 거죠. 우리는 유창성과 논리적인 거를 보고 싶지 어려운 단어를 테스트하는 시험이 아니다. 이 1번은 그래서 알기 쉬운 말로 유창하게, 대신에 정말 유창하게 쉬운 말로 풀어 설명해 달라 하더라고요. 논리만 맞으면 고득점 받습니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가는데 prefer 문장은 요걸 추천할게요. I think it's better to. 시작. I think it's better to 해보세요. 시작. I think it's better to. I prefer to도 있는데 이거보다 이 표현을 추천하는 이유가 I prefer to를 했더니 I prefer to 또는 I prefer 해서 P랑 F 사운드가 섞이더라고요. 근데 I think it's better to 했더니 발음이 너무 smooth하게 예쁘게 잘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완전 추천할게요. 해볼까요? 시작. I think it's better to work according to a fixed schedule. 요거는 화면에 나와 있죠? 이거 그대로 카피한다고 했어요. 화면에 문제는 계속 떠 있습니다. One more time. 시작. I think it's better to work according to a fixed schedule. Fixed schedule, right? 첫 번째 시작. First of all 하기로 했죠, 우리. I can save time. 아주 간단하죠? 예를 들어서 시작. For example, intonation 살려주시고요. When I work spontaneously, I tend to waste time since things are not planned yet. 아직 계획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나는 시간을 좀 낭비하는 것 같아. You know, following a fixed schedule is more time efficient. 시간 효율적이다. 두 번째 시작. Also, my brain doesn't function well when I work spontaneously. 내가 즉흥적으로 하면 난 잘 머리가 잘 안 돌아가. 그런 타입이 아닌 거야. 그지? 한 번 더 시작. Also, my brain doesn't function well when I work spontaneously. 여러분, 이 표현은 제가 번외로 다른 주제 몇 개만 소개하면 진짜 강추하는데 예를 들어서 토플이 이런 질문도 좋아해요. 너는 library 공부하는 거 좋아해? 집에서 하는 거 좋아해? 그랬을 때도 난 library가 좋아. 왜냐면 할 말이 없어. 너무 당연한 거라. 그랬을 때 나 집에서 하면 시작. My brain doesn't function well when I study at home. 뭔 말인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도 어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너는 free time에 플랜을 왕창 많이 짜놓는 걸 좋아해? 아니면 안 짜놓는 걸 좋아해? 그랬을 때도 나는 별로 플랜 많은 거 안 좋아해. 왜냐면 할 말이 막상 없을 때 my brain doesn't function well when I have too many plans 이런 식으로 그날 주제만 살짝 껴놓으면 정말 다양한데 얘가 다 apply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진짜 입에 붙여놓고 그날 딱 받은 주제 brain function 어울린다. 그럼 바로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 what I mean is 우리 좋아하는 표현 있죠. 시작. What I mean is that I am more productive when I work according to a fixed schedule because it's easier to focus. 집중하기 더 좋아. So I tend to follow a fixed schedule when I work. 이거는 반복인데 tend to 문장으로 한번 다시 강조를 해봤어요. 결론, 시간 남을 때만 시작. For these reasons, I think it's better to work according to a fixed schedule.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말하기 쉬운 쪽, prefer 문장은 항상 어떤 쪽? 말하기 쉬운 쪽. 쉬운 쪽이라는 건 우리가 준비해간 문장이 잘 적용되는 쪽을 골라서 하면 되고, 항상 독립형은 답이 없어요. Fixed schedule 골라야 되고 spontaneously 일을 한다 해도 전혀 상관없는데 결국 내가 고른 게 정답이다 이런 생각으로 자신 있게 유창하게 얘기하는 게 중요하겠고, 우리가 준비해간 문장이 어울리는 쪽으로 적용하는 게 말하기 쉬운 쪽이죠. 그래서 골똘히 고민할 시간이 사실 없거든요. 15초 만에 결정해서 할 말을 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오늘은 뭐 할까 이거를 고민할 시간 없이 그냥 딱 바로 골라서 바로 적용, 이런 식으로 트레이닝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왕 우리가 이렇게 적중 특강으로 만나는데 제가 표현을 다른 주제에도 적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최대한 그런 쪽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스마트폰 빈출 주제이고 이렇게 어떤 타입으로 일하는지 이런 게 다 전체가 빈출 주제이면서 다른 주제들도 빈출 주제가 많거든요. 근데 오늘 배운 이 문장들이 그 다른 주제도 같이 해결해 줄 거라 믿고요. 다시 한번 remind 해보면 우리가 좋아하는 스마트폰의 장점 두 가지가 뭐였어요? 첫 번째 시작. Get a lot of information quickly and then communicate with others very easily 라는 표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계획적으로 일을 했을 때 어떤 게 있다? Save time. 근데 다른 주제에도 적용이 잘 됐었죠. 그 다음 더 많이 적용되는 문장이 뭐였어요? 아, 나 머리가 잘 안 돌아가고 집중이 안 된다는 표현 시작. My brain doesn't function well. 그거를 기억하면 정말 무수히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네, 실제로 독립형이 이제 출제되는 패턴이 보면 나왔었던 문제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너는 아침형이니 저녁형이니 이거는 진짜 오래된 문제고 계속해서 나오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 나는 아침형이야 고른 다음에 뭐라고 하면 돼요? 저녁에는 그렇죠. 나 머리가 안 돌아가. Brain doesn't function at night이야. 이런 식으로 또 들어갈 수 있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기존에 나온 문제들 이런 자료를 또 찾아서 여러분이 많은 문제를 브레인스토밍 하고 시험장에 가는 걸 추천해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번을 선방해야 2, 3, 4번이 따라옵니다. 1번에서 우리가 만약에 주춤주춤하고 만족스럽지 않게 speaking이 나오면 이게 감정의 동물이다 보니 사람은 멘탈이 조금 흔들릴 수가 있잖아요. 그럼 2, 3, 4번이 평소보다 퍼포먼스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1번을 딱 내가 마음에 들게 말하면 2, 3, 4번도 평소에 연습하는 것보다 더 잘 퍼포먼스가 나오더라고요, speaking이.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다양하게 입에 붙이고 가져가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아무쪼록 오늘 적중 특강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또 제가 더 좋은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토익은 해커스, 영어도 해커스, 고득점 메이커스, 만점을 받아버렸어. 토익은 해커스, 영어도 해커스.